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아멘. 잠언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순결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은 배우자와의 관계에 있어서 순결하라는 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잠언 기자는 각자 자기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자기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 샘물이 집 밖으로 넘치게 할 수 없는 것처럼 그 샘물이 자신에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나누지 말라고 명령하죠. 이것은 자기 것을 이웃과 나누지 말라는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 가르침은 샘물로 비유되는 배우자와의 순전한 관계를 유지하라는 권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제칠 계명을 신실하게 지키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또한 이 말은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오직 그분과 함께하는 존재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말이기도 하죠. 여러분, 신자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순전한 신부가 된 존재임을 알고 주님께 신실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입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와 연합하여 한 몸이 된 존재라는 말이죠. 뿐만 아니라 이 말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돕는 배필로서 오직 그리스도만에 따라 살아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세대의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한 발, 그리스도에게 한 발 걸치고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무 잘못도 아니고 괜찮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말하곤 합니다. 야, 넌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냐? 넌 너무 균형을 잃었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그분의 순결한 신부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에 한 발, 주님께 한 발 걸치는 것은 주님과의 관계를 깨고 세상과 간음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삶을 거부해야 돼요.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며 그분이 주시는 은혜로 만족하고 기뻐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잠언 기자는 자신의 샘을 복다, 복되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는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고 말하죠. 젊어서 취한 아내는 아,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은 존재이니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고 그의 사랑을 연모하라고 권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내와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며 그와의 사랑을 풍성하게 누리라는 권면입니다. 동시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돕는 배필이, 배필이 된 우리가 그리스도와 풍성한 사랑의 교제를 누려야 한다는 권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관계를 기뻐하며 그분과의 사랑을 풍성하게 누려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복을 마음껏 누려야 돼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모든 선한 일들을 기뻐하고 그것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아가서에 보면 술람미 여인으로 표현되는 교회와 솔로몬으로 표현되는 하나님 사이의 긴밀한 사랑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둘은 격정적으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하나됨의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죠. 그리고 그것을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서 주님과 술람미 여인과 같이 사랑의 기쁨을 누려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먼저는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사랑을 확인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그분의 가르침과 행적 안에서 우리를 향한 세심한 사랑을 발견하고 묵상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아뢰어야 됩니다. 꼭 정갈하게 기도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뭔가를 말해야만 하는 것도 아니죠. 그저 그분과 함께하는 은밀한 골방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입술을 열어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기도 해야 됩니다. 찬양과 감사로 그분의 이름을 높이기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우리의 마음에는 정말 놀라운 기쁨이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신자가 날마다, 날마다 누려야 할 사랑의 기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잠언 기자는 어떻게 음녀를 사랑할 수 있으며 어떻게 이방 여인과 간음을 행할 수 있겠냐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제칠 계명에서 금하신 것을 어기지 말라는 경고죠. 동시에 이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세상과 벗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그렇게 살지 말라고 엄중하게 경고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신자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세상과 벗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간음을 행하는 것임을 알고 그러한 삶을 거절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여 세상과 벗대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간음죄를 범하는 것과 같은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에 누가 자기 배우자가 다른 연인을 두고 희희낙락한 것을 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을 헌신짝처럼 버린 자이기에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을 따라 살아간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겠어요? 에스겔 선지자는 세상과 간음한 이스라엘과 유다를 오홀라와 오홀리바라는 음란한 여인들에 비유하며 경고합니다. 그녀들은 자신들이 행한 간음으로 인해서 비참하게 버림당하고 결국에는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세상과 벗된 자들에게 임하게 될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으로 그분의 신부가 된 자들인데 어떻게 악한 세상을 사랑하고 연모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우리에게 준 것은 고통과 절망뿐인데 어떻게 거기에 우리의 인생을 맡길 수 있겠냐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 길로 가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하는 패역한 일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어리석고 악한 삶을 미워하고 그 길을 거절해야 돼요. 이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의 사랑을 흡족하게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사랑의 교제를 누리며 풍성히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과 벗된 삶을 미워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서 풍성한 은혜를 계속해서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로 순결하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